네, 반갑습니다. 웃는 청소 홈케어팀입니다. 어, 사업이든 이제 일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또 뭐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바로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자기가 하는 일의 본질을 깨닫고 그 부분에 집중을 해야, 그냥 흉내 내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집중을 해야 전문가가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식점의 본질은 어, 음식의 맛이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에 더해가지고 어, 분위기라던가 인테리어 등을 더해서 고객 만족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청소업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청소업의 본질은 바로 청소의 퀄리티입니다. 거기에 부가적인 서비스나 친절함 등이 합쳐지면서 어, 고객님들의 이제 만족도가 높아지는 것입니다. 고객님들의 만족도가 이제 높아진다는 것은 어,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마케팅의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고객님께서 뭐 다시 이사는 하지 않더라도 주변에서 청소 업체를 찾는 사람이 있다면은 고객 만족도가 높았던 저희 업체를 소개해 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어, 그런 흐름이 시작되면은 사업은 굉장한 속도로 번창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청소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또 이제 다른 업들과 마찬가지로 어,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본질주의라는 말이 있죠. 한 가지 대상에 뭐 시선을 좁히고 시간과 에너지를 집중하는 것입니다. 네, 청소업의 청소라는 본질만큼 또 중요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어, 청소의 본질이란 과연 그냥 깨끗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하기에는 어, 너무 광범위합니다. 우선 음, 그러면은 일상 청소의 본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상 청소의 본질이 뭔지 제 생각을 말해보겠습니다. 우선 일상 청소는 이것들은 다 저희 뭐 주관적인 생각들입니다. 어, 청소를 하는 이유는 이제 그 공간을 정기적으로 관리하여서 생활하기 쾌적하게 유지를 하는 겁니다. 주로 이제 먼지 제거라던가 어, 사용한 이제 뭐 제품들, 도구들 이런 거를 제자리에 정리정돈하고 쓰레기 생기는 것들을 이제 버리고 기름때들이나 실생활에 뭐 사용되는 이제 뭐 표면들을 정리해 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런 개념으로 뭐 이사입주 청소를 한다면은 어, 고객님들의 니즈를 완전 꽝그리 무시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사입주 청소의 본질에 대해서 제 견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사입주 청소는 이제 새로운 공간을 본격적으로 사용하기 전에 철저히 오염물들을 제거하고 깨끗하게 만듦으로써 신선한 시작을 제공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새로 이사하는 공간은 이제 전 세입자들이 사용하면서 생긴 어쩔 수 없는 오염물들, 이제 가구들 때문에 이제 가려져 있던 뭐 가구 밑에라던가 이런 데 쌓여 있던 먼지들, 소홀한 관리 등으로 인해 쌓인 곰팡이들, 또 이제 줄눈, 화장실 줄눈에도 쌓인 곰팡이들도 엄청 많죠. 네, 그리고 신축이나 리모델링이 된 곳은 공사를 한 후에 남아있는 엄청난 양의 분진 가루들과 뭐 페인트 자국, 뭐 오염물, 그리고 어마어마한 양의 먼지 등 다 없애버리고 입주를 하는 것을 고객님들은 원하십니다. 어, 마감재가 뭐 부식되거나 변색이 된 것을 저희가 뭐 청소를 하면서 복구시킬 수는 없지만은 제거가 가능한 선에서 어, 전에 있던 흔적들이나 이런 것들은 모두 지우고 입주를 해야 된다고 고객님들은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 니즈를 저희는 이제 맞춰드려야 하는 것이죠. 어, 이전 영상에서도 올려놨지만은 이제 붙박이장이나 주방에 있는 수납장들은 모두 이제 탈거를 해서 그 안쪽에 있는 것들을 제거하여야 하고, 찌들어서 수세미로 아무리 문질러도 잘 지워지지 않는 기름때도 이제 전문가용 약품으로 말끔히 제거를 하여야 하고, 화장실 타일이나 베란다에 피어난 곰팡이들을 제거를 하고 죽여둬서 다시 발생하지 않게끔 독한 락스를 이제 다 바르고 그것들을 말끔히 지워서 고객님들이 어, 새로 들어와서 이제 불편하지 않게 하여야 합니다. 바닥도 장판이나 마루 종류에 따라 서로 다른 전용 약품을 사용하여서 걸레질로 닦이지 않는 때들을 박리시켜야 합니다. 신축의 경우도 마감재에서 계속 뿜어져 나오는 오염물들도 어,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이제 석재형 약품 등 또 전용 약품을 사용하여서 깨끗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본질에 집중하여야 사업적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어, 그렇기 위해서 끊임없는 연구와 아, 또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없을까? 더 나은 방법이나 약품은 뭐가 있을까? 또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또 고민해야 됩니다. 어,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고객님께서는 이제 깨끗하고 청결한 곳에서 새로운 보금자리를 맞을 수 있고 위생적인 환경에서 보다 쉽게 집 유지하고 관리 보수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일반 청소와 뭐 이사입주 청소는 청소라는 이제 같은 맥락상에 있지만은 일반 청소는 이제 정기적이고 또 유지 관리를 위한 것이지만 이사입주 청소는 깊이 있는 초기 정리와 준비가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보다 전문적이고 오염물에 관한 확실한 지식과 일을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장비와 도구들을 사용하여 더 넓은 범위를 꼼꼼하게 청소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 이렇듯이 오늘은 이제 청소의 본질과 그 차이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고객님들께 정말 유익한 정보가 됐으면 바라겠습니다. 다른 업체들에서 맨날 저희에게 뭐 댓글로 공격이 들어옵니다.
어, 제가 바라본 청소업체에서 공격이 들어오는 이유를 한번 다음 영상에서 한번 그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저희가 다뤄줬으면 하는 정보나 뭐 청소 관련 부분이 있다면은 어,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종합적인 청소를 저희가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네, 답변을 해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